Cuerix.
큐릭스, 어떻게 사용하나요?
큐릭스 IPA 분석은 강의 전 준비사항과 강의 중 활용, 강의 후 활용 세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강의 전 준비사항에서 설문지 등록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성과 리더십을 강의한다면 다음과 같은 행동지표를 만들고 설문지를 디자인합니다. 중요사항은 각 행동지표가 지향하는 최종 성과 한 개 문항을 반드시 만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음 설문지 예시에서는 13번 문항이 1번에서 12번까지 행동지표가 지향하는 발현 성과입니다. 이 설문지를 디자인하기 위해 먼저 설문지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고 설문지 이름을 등록합니다. 이어 나타난 설문 도구에서 한 개의 선택형 도구를 사용하여 한 문항씩 등록할 수 있지만 더 효율적인 방법인 그룹으로 등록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후 설문 디자인을 완료하면 저장 후 설문조사 설정 메뉴로 이동합니다. 다음은 빠른 분석 설정입니다. 먼저 설문지 정보에서 우측 설문조사 설정을 클릭합니다. 성과조사 화면에서 빠른 IPA 분석 메뉴를 클릭하고 분석 데이터 제목, 분석 모듈인 IPA 분석을 클릭, 결과 변수로 사용할 문항을 선택하여 단축 변수명을 등록합니다. 결과 변수 문항 등록을 마쳤다면 행동지표에서 사용한 각 문항들을 투입 변수로 단축 이름과 함께 한 문항씩 등록합니다. 단축 변수명이 필요한 이유는 IPA 그래프의 가독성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다음은 설문조사 설정 방법입니다. 설문지 링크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설문조사 기간, 희망 응답수를 입력합니다. 나머지 입력란은 디폴트 값을 그대로 유지해도 무방합니다. 강의 중 QR코드 스캔 후 설문응답 활용 방법입니다. 강의 시작과 동시에 학습자에게 QR코드 스캔 후 설문응답을 요청하고 응답 시간은 2분 이내로 합니다. 강의 시간이 촉박하다면 사전에 URL을 배포하고 학습에 참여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실시간 분석 결과를 공유합니다. 설문 응답이 끝났다면 설문조사 메뉴에서 해당 설문진단지 목록에 있는 빠른 IPA 분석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기에 나타난 성과 분석 테이블은 학습자로 하여금 분석에 대한 신뢰를 높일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오면 IPA 그래프가 있습니다. 여기 3, 4분면이 2순위 개선 필요 영역이고 위에 2, 4분면이 1순위 개선 필요 영역입니다. 강의자는 1순위와 2순위 개선 필요점을 중점으로 강의하겠다는 것을 공유하고 강의를 시작합니다. 하단에는 IPA 분석 결과에 따른 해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조사 진단한 행동지표별 학습자 전체의 평균 수준을 나타냅니다. 점수가 높든 낮든 균형된 모습을 만드는 것이 우선이고 이 부분을 강조하는 강의가 이어지면 좋습니다. 강의 후 학습자 개인별 수준 진단에 대한 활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빠른 분석 버튼을 클릭하면 데이터 분석 메뉴의 IPA 분석 화면에서 분석 결과를 확인합니다. 하단의 추가 분석을 체크하고 학습자 개인을 선택하기 위해 해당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닉네임이나 가명에 해당되는 열을 선택합니다. 이후 분석하고자 하는 개인 행을 선택합니다. 여기 나타난 분석 결과는 전체 학습자 관련 내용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여기에 분석 대상인 진아린 씨의 분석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진아린 씨의 1순위 개선점에 해당 사항은 없지만 2순위 개선점인 Q1, Q2에 대한 항목을 향상시킬 방법을 강구해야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전체 학습자 평균 대비 진아린 씨의 수준 비교 레이더 차트가 있습니다. 레이더 차트는 평균보다 낮은 영역을 중점 개발해야 하는 시사점을 줍니다. 지금 보신 개인 분석은 강사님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추가 분석 후 보고서를 제출하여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할 수 있고 이 부분을 마케팅 확대 수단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차원별 IPA 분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만일 설문 문항이 10개 이상이라면 두세 문항을 하나의 차원으로 묶어 IPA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강의 내용이 3개 이상의 역량 향상을 다루거나 고객 만족 관련 설문조사라면 각 역량 또는 만족도를 구성하는 하위 요인을 묶어 IPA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분석 업무에서 극도로 높은 분석 효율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추출에 따른 분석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Cuerix 시스템의 최대 장점은 전체 데이터 분석과 더불어 특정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 추출하여 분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추출 설정 화면에서 예를 들면 특정 조건인 남성이면서 마케팅 직군만을 따로 추출해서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데이터를 별도로 추출해 저장하거나 편집하는 불편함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